두 집합에 대하여 집합 X는 이렇게 정의됐다라고 할 때, 자, X의 원소의 개수가 십이 되도록 하는 자연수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 그냥 표를 그리시는 게 어쩌면 가장 빠를 수 있어요. 여기에 지금 이렇게 표를 그릴 건데, 이렇게 해가지고 선생님이 여기다가 일, 여기에 삼, 오라고 줬고요. 길게 좀 쓸게. 일, 이, 오 더 써야 돼. 여기에 이제 아이고, 그래서 줄은 맞춰야지. 여기 삼, 여기가 사고요. 여기 A라고 해서 여기에 여러분이 값을 적어주시면 돼요. 왜냐하면 지금 X는 A에 포함되어 있고 Y는 지금 B에 있는 원소라 그랬으니까 얘네 둘을 더해서 만든 케이스니까 내가 이렇게 나눠서 A 집합의 원소 바뀌었어. 여기가 B 집합의 원소고 여기가 A 집합의 원소를 나란히 적고 두 개의 합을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 뭐가 되냐면 여기는 이, 여기는 사, 여기 육이 된다라는 거 확인하시고 여기는 삼, 오, 칠이 될 것이고 너는 사, 너는 육, 여기 팔이 될 것이고 너는 오, 여기는 칠, 여기는 구가 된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 이제 A 값으로 이제 뭔가가 결정되겠지. 여기는 A 플러스 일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A 플러스 삼이고 여기는 A 플러스 오가 된다라는 걸 적어주면 돼. 근데 여기 지금 원소의 개수가 총 몇 개 나오냐면 삼 곱하기 오, 열다섯 개가 나오지. 근데 여기서 분명히 겹치는 것들은 좀 지워줘야 돼요. 오 겹치니까 지우고 칠 지우고 육 지우고 사 지우고 그 다음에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요렇게만 남네요. 그쵸? 나머지 겹치는 거 없죠. 요렇게 해서 딱 남아. 그럼 봐봐. 내가 색깔을 조금 연하게 바꿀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가 나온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확인할 수 있어요. 열하나, 그치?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고민해야 될 게 뭐냐면 여기서 뭐라 그랬냐면 원소의 개수가 원소의 개수가 지금 십이 나온다라고 여기서 이렇게 이름을 정해놨어요. 그쵸? 그랬을 때 여기서 여러분이 확인해야 될 거는 우리가 하나, 둘, 셋 몇 개였죠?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열한 개 있으니까 이게 하나는 무조건 겹치는 쪽으로 가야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 그러니까 이미 일곱 개가 나와 있잖아. 내가 여기다가 다시 한번 정리하게 되면은 이, 삼, 사, 오, 육, 칠, 여기에 팔, 구고요. A 플러스 A 플러스 삼, A 플러스 오가 이렇게 될 텐데 이게 지금 원소의 개수가 몇 개냐면 이게 열한 개예요.
그러면 어디 부분은 겹쳐야겠지, 그치? 근데 겹칠 때, 자, 여기는 숫자가 정해졌고 여기가 안 정해져 있으니까 겹치려면 어디가 겹쳐야 돼? 요렇게가 겹쳐야 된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다. 너가 뭐가 되는 거야? 같아야 되니까 A는 뭐가 되겠습니까? 팔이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다. 팔이 되면 얘는 십일이 되고 얘는 이제 십삼이 될 테니까 새로운 값들을 추가하면서 총 열 개의 원소 개수를 갖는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지. 그래서 육 번의 정답은요. 자, A는 팔이 된다라는 것이 최종적인 정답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